오늘 만들어 본 요리는 건강에 좋은 가지로 만든 라자냐예요. 너무 쉽고 맛있으니까 꼭 해보세요. 가지는 적당한 두께로 길게 썰어서 준비하시고요. 프로틴 골고루 묻혀주세요. 다진 소고기에 소금, 후추로 간해주시고요. 빵가루 한 스푼 넣어서 섞어주세요. 중팬에 유산지 깔고 가지 넣어주시고요. 그 위에 소고기 얹어주세요. 토마토 소스 적당량 넣어서 골고루 발라주세요. 마지막으로 피자 치즈 듬뿍듬뿍 뿌려주시고요. 같은 방법으로 이 단, 삼 단 올려주시면 됩니다. 익으면서 모양은 어느 정도 흐트러지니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인덕션 삼 단에 이십 분 익혀주시고요. 마지막에 치즈가루와 파슬리 뿌려주시면 완성! 유명한 브런치 레스토랑에서 먹었던 가정식 라자냐와 비교해도 손색없는 맛이었어요. 쉽게 만들 수 있으니 꼭 해보세요.